자, 이번 문제는 우리가 함수의 성질을 이용한 문제가 되겠습니다. 영과 x가 영과 일 사이에서 현재 에프엑스는 일과 이 사이가 되겠습니다. 일과 이 사이가 될 수 있겠고요. 이렇게 돼요. 그 다음에 이것은 뭐냐면 증가함수라는 얘기죠. 그래서 이 그래프는 현재 이런 식의 모양의 그래프가 될 수 있겠습니다. 자, 증가함수니까 당연히 f' 영상 영보다 크겠죠. 기역은 맞겠고요. 일이고 여기가 이가 됩니다. 이제 이렇게 됩니다. 자, 이것은 f의 영 마이너스 영을 넣게 되면 여기다 에프 영 마이너스 영이 되는 것이 이것은 영보다 현재 크겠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f의 일 마이너스 이가 되겠죠. 당연히 이보다 작으니까 당연히 이것은 음수가 되겠죠. 그럼 이것은 영과 일을 넣은 것이 값이 다르죠. 이것을 우리가 지엑스라고 넣게 되면 g의 영 곱하기 g의 일이 음수가 되기 때문에 이 사이에 당연히 우리가 근이 있다고 볼 수 있겠죠. 그래서 우리가 사이값 정리에 의해서 우리가 니은 맞겠습니다. 자, 이제 우리가 디귿을 보겠습니다. 디귿은 우리가 이것이 현재 증가함수가 되기 때문에 영부터 엔 마이너스 일 우리가 안쪽에서 우리가 쪼갠 거죠. 안쪽에서 쪼갠 거고요. 안쪽에서 쪼갠 게 되고, 그 다음에 일부터 n은 바깥쪽에서 쪼갠 게 된 거니까 당연히 증가함수가 되기 때문에 당연히 디귿은 맞습니다. 감소함수가 될 때는 부등호가 바뀔 수도 있죠. 부등호가 바뀌는 경우는 뭐냐면 감소함수 경우에 부등호가 바뀌게 되는 겁니다. 이것을 우리가 알면 쉽게 풀 수 있겠죠. 정답 오 번 되겠, 오 번 되겠습니다.